불씨를 지킨 아이. 옛날 깊은 산속 마을에 불이 귀한 시절이 있었다. 산짐승이 많은 탓에 불씨를 지키는 것은 목숨과도 같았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번갈아가며 공터 한가운데에 큰 화로를 지켰다. 화로의 불은 꺼지지 않고 이어져 사람들의 삶을 밝히는 희망이었다. 어느 해 겨울 폭풍이 몰아쳐 마을이 눈보라에 갇혔다. 바람은 거세고 눈은 깊어 화로의 불씨마저 꺼져버릴 위기에 놓였다. 모두가 두려워 떨며 지키지 못했지만 어린 소년 하나가 스스로 나섰다. 제가 불씨를 지키겠습니다. 소년은 온몸을 덮은 눈을 털어내며 화로 곁에 앉았다. 손과 발이 얼어붙어 갔지만 불씨가 사그라질까 두 손으로 감싸고 입김을 불어넣었다. 밤이 깊어가자 불빛은 점점 강해졌다. 그러나 새벽녘 마을 사람들이 모여왔을 때 소년은 이미 차갑게 굳어 있었다. 그 품에는 꺼지지 않은 불씨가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눈물 속에서 불씨를 이어받아 집집마다 나누었다. 그날 이후 마을은 큰 불행을 면했고 사람들은 매년 겨울이 오면 그 소년의 넋을 기리며 화로 앞에서 감사의 제를 올렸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전하며 아이들에게 늘 가르쳤다. 불씨는 곧 희망이다. 그 희망을 위해 자신을 내어준 이가 있었음을 잊지 말아라. 지금도 그 마을에 가면 한겨울 눈보라 속에서도 화로의 불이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고 한다.